라타로에서는 카드로 보는 이십일 세기 주역점을 발매하고 있습니다. 책을 사시기 전에 예습 영상 여덟 편을 꼭 보아 주시기 바랍니다. 예습 영상 여덟 편, 오 분 전후의 예습 영상 여덟 편만 보시면 누구나 최고의 점사가 되실 수 있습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 적천수 에이포형 크기로 사백팔십사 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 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확인하고 평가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 계신 교포분이라면 아마존에서 에스 아이 엘 제이 오 엔을 엔터하시고 실전적 천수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실전적 천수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지금 책을 사신 분이라면 지금은 이 기 영상 삼백삼십, 삼백일 회부터 칠백칠십오 회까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일 기 영상 안에 실전적 천수의 계량학적인 내용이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책을 사시더라도 일 기 영상을 보시고 공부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단지 일 기 영상과는 약간 다른 각도에서 이 기 영상을 진행하고 있다는 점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책을 사셨는데 영상이 전체적으로 다 있는가 없는가 걱정을 하시는 분이 계셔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실전적 천수 공공일부터 이백사십이 사이에 일 기 영상이 전부 들어있는 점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주 사례입니다. 무신 무오 신미 갑오. 무신 무오 신미 갑오. 이 사주는 토가 셋, 금이 둘, 화가 둘, 목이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사주를 보고 일간 표리 중에서 지지표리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지지표리로를 인정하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방법으로 감명하는 분도 계십니다만은 지지표리를 주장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지지표일 경우에는 지지인 오화 오화, 월지 시지에는 오화는 오화인 자신을 생한 오행, 다시 말해서 목생화, 화를 생해줬던 목의 특성을 가지려고 애쓴다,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편관이지만 편관보다는 재성의 역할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재성으로서의 활동 역할을 하려고 하니 신금 입장에서는 오화가 바로 목으로 대해, 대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 사주는 무토 무토 미토의 인성이 셋, 갑목과 오화 오화라는 재성의 성격을 가진 오행이 셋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재성이 그렇게 만만치 않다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인성이 셋에다가 겁재가 하나 일간이 있으니까 대단히 신강한 사주입니다만 재성이 세, 셋이나 되는 재성의 역할을 하게 된다는 의미이니 머리를 굴려서 내가 돈을 많이 벌어보겠다고 이리저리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죄다 신약은 아닙니다. 왜냐, 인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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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재가 있어서 일간과 일간을 도와주는 인성 비겁이 많기 때문에 죄다 신약은 아니지만 재성을 너무 바라보는 것 때문에 직장인이 돈을 너무 밝히다가 경우에 따라서는 재극인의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직장생활을 하는 분이 돈을 너무 밝히면 오직 사건 와이로 그런 등의 문제에 연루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신금의 식상인 수가 만약에 행운으로 와서 오른쪽에 있습니다만은 수가 행운으로 와서 상관이라고 했습니다만 식상이, 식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올 경우에는 이 사주는 직업 변동이 생길 가능성이 대단히 많습니다. 두 번째 사주입니다. 을해 축, 을기축, 신미, 을해. 이 사주는 금이 하나, 토가 넷, 목이 둘, 수가 하나입니다. 신금을 생해주는 인성이 셋이나 넷이나 되니까 대단히 신강한 사주입니다. 통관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인성이 과다라서 한 가지에만 욕심을 내고 집착하는 경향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을목이 재성이라 인성이 너무 많다 보니까 재극인의 문제는 성립되지 않습니다. 결국은 인성이 많은 것을 적당하게 조절하려면 관성인 목이 더 있어야 할 형편입니다. 연운으로 따지면 이천삼십 년에 삼형이 축술미 삼형이 됩니다. 지금은 연운은 기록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삼형이 되니 그때는 건강 조심하셔야 하고 중년 이후에는 특히 조열해지기 쉽습니다. 이 사주는 신미 자체가 안명충을 해서 을신충이고 신금에다가 일지 시지 얼, 시간 을목이 있어서 을친충의 모습이 있습니다. 미토가 충극을 받아서 신금이 흔들리게 되면 미토에서 시, 미토가 신금을 생하기 때문에 바로 일간은 미로부터 생해주는 생을 받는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축미충이든 축술미든 형을 받게 되면 을신충 자체도 아파 흔들리게 되니 대단히 아프고 힘들어지는 경향이 있다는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행히 대운은 저 끝에 팔십 대 무술운에 오니 그때 돌아가실 때 오니까 큰 문제는 없습니다만 어쨌든 충미, 미가 쟁, 쟁합을, 어, 극을 받거나 혹은 충을 받은 일이 생기면 머리도 아파지고 몸의 건강이 중년 이후에 있을 수 있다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분은 인성이 강하기 때문에 자기의 고집도 강합니다. 개인 사업을 하시려면 토다매금이 되지 않기 위해서 토가 너무 많아서 신금을 묻어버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나름대로의 스킬, 기술을 가진 특별한 특수자영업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말씀드립니다. 이 사주는 원빈의 사주입니다. 정사, 신해, 신미. 천간에 신금이 있어서 두 개가 있어서 까다롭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 사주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로 통과는 괜찮은 편입니다. 그러나 해수가 월지에 있어서 막아 아주 사해충으로 어릴 때 힘든 경우가 있어서 이제는 다 지나간 일입니다만 막아주고 있긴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점점 조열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십 대 중반부터는 심장병 등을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간 신미, 일, 일지 신미의 미토 안에 을목이 들어있어서 을춘충의 문제가 늘 상존하고 있습니다. 대단히 섬세하고 꼼꼼한 사람입니다. 남한테 친절한 사람이지만 한번 화가 나면 다시는 돌아보지 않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가능하면 마음을 조금 편하게 가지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만약에 머리가 아프거나 늘 아픈 일이 없으면 내 안에도 아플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사주는 중간에 연지를 잘라 놓았습니다. 현직은 아나운서의 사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간의 계수가 있고 갑인을미입니다. 신미는 나름대로의 개성이 강하고 자기가 추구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런데 일간 신금은 자식인 계수를 갑인이란 것 때문에 막혀서 잘 만나지도 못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아하, 식상과 헤어져 떨어져 있다는 것은 이혼한 것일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분은 삼십 대에 이혼을 했습니다. 에, 정해대운 병술년에 술년에 추, 술미 형이 되면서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미인 안명합이 있어서 다른 분과 교제하면서 아마 같이 사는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무술대운부터는 그래도 좋은 일이 이분에게 계속 들어올 것입니다. 이 사주가 신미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관성도 묻었고 재성도 묻었고 인성도 묻어서 외로운 사람입니다. 내가 마음을 조금 느긋하게 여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감사합니다.